있나 봐.
한 마리 뒤처지는데?
어, 애기 들어가야지. 아, 저기 짠다. 어, 어떡해, 엄청 귀여워. 우와.
아, 귀여워.
사진 좀 찍어봐. 뭐 잡고 있네. 엄마가 애들 먹이려고 엄마가. 어, 귀여워.
쟤 한 마리는 왜 자꾸 저렇게 따로 놀지?
이혼노래 새끼야? 꼭 튀는 애들 있다.
뭐, 먹이를 찾는 건가?
그래, 지금 애들 먹이고 있잖아.
뭘 먹이는 거야?
무슨 플랑크톤 이런 거 먹이는 거야. 어, 엄청 귀엽다. 어, 봐봐, 먹이잖아, 지금. 냥냥냥냥냥. 어, 바람 시원하다.
<laughs> 귀여워.
눈살에 너무
아, 귀여워. 아, 이런 신기한
네, 저기 봐봐. 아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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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아다니는 거.
광경을. 어딨어, 어딨어. 아, 귀여워.
아, 이런 걸 보고 싶었다고.
아, 여기 또, 여기 있다. 여기 한 마리는 제 엄마인지 아빠인지.
어,
쟨 좀, 쟨 좀 늦나 봐, 애가.
아니야, 진짜처럼 그 튀는 아이인 거야. 사람들 옛날에. 귀여워. 어,
<laughs> 귀엽다.
경쟁 안 하고.
어딨어?